노아야, 산타 할아버지 왔어. 선물 엄청 많아.
야, 나.
와, 이거 뭐야? 이것도 뭐야? 엄청 크네? <laughs> 이거 뭐야? 와! 공! 와! 공이다! Je te l'enlève, non, non?
야.
Je te... 와!
야.
와! 산타 할아버지 노아 소원 들었네? 또 이거 뭐야?
나 여기 조심히 뜯어야지, 이거 봐.
와! 스티커 책! 와! 이거 무슨 사파리랑 어떤 거?
자동차.
아, 자동차. 와, 산타 할아버지 노아 취향 다네.
야, 너 천천히 해, 천천히.
이거 뭐야? 올리 나 할 수 있네. 아, 여기 해, 누나. 여기. 작년에 내가 열어줬잖아.
응.
아, 대신에. 와!
와.
아빠. 와! 그림 그리는 거. 마지막 거 뭘까?
야, 네 개나 받았네.
와!
야.
산타 할아버지 잘했어? 레고?
<laughs> 야, 진짜 신났는데?
기다려.
장난감 때문에 이렇게 일찍 일어나는 거야? 어제 영화 보고 늦게 잤는데도. 학교 갈 때는 야, 한 30분 동안 일어나지도 않더니만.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오케이, 됐어. 나, 아, 됐다. 예! 잠깐 이거 빼야겠다. 어. 여기다가 산타 할아버지 그려봐, 산타 할아버지.
사람이네.
뭐야? 산타 할아버지야? <laughs> 아이, 진짜.
Daddy, I found it. Daddy, I found it.
어, 잘했어.
Yay. Yahoo!
너 아빠 봐봐.
아, 아.
기분 좋아? 왜 묻었어 이렇게?
이거는 베이컨. 아빠, 이거 뜨거워?
먹어?
이거 뜨거워?
응. 혓바닥. 그거 뭐라 그러는 거야? 혓바닥.
햇바닥.
<laughs> 혓바닥.
햇바닥.
응.
아!
에이, 이거 다 묻히고 먹으면 어떡해. 에이, 다 묻히고 먹으면 안 되지.
아?
다 묻히고 먹으면 안 되지.
<laughs> 뭐라고, 아빠?
이거 입에 다 묻히고 먹으면 안 되지. 더러워.
뭐라고? 아? 아? 아?
아이, 아이, 그렇게 하면 안 돼. 더러워, 더러워. 응, 빨리 먹어. Go.
I can do one more. I can win basket.
이렇게, go.
아빠는 밤에 밤에.
응, 크리스마스 트리 보러 가는 거야. Big Christmas tree.
That's a bigger. Daddy.
아, 좀 더 빨리 왔어야 되는데 지하철 놓쳐버렸네.
Where we need to go?
아, 우리 여기 록펠러 센터 가야 돼. 이렇게? 가. 지하철 잘못 내렸어.
Huh?
지하철 잘못 내렸어. 좀 많이 걸어야 돼, 노아. 미안해.
Daddy, can you catch me?
Why? Okay, go.
Huh?
Okay, go. Eight.
First flake of snow is set to fall today.
아, 이것 봐, 노아. 이게 뭐야? 병정 아니야? 병정?
Christmas is on its merry way.
이거 좋아해?
And for every single child, there's a gift on Santa's sleigh.
<laughs> 아빠 손 잡아, 노아. 뭐 이렇게 좋아?
flake of
아빠 멀리 가면
그래?
아빠.
사람 엄청 많아. 그래. 야, 미쳤어.
Is promised for this day. It brings a hope of peace, both near and far away. It says we can live together and that we can find a way. The first snow this Christmas is promised for this day.
<laughs> 물 맛있어? 더 마셔. <laughs> 마셔, 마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 돌아다니겠다.
어?
사람이 너무 많어.
왜?
오늘 크리스마스라서 그런가 봐. 사람 너무 많다.
그럼 빨리 집에 가자.
<laughs> 그래, 집에 가자. 아, 지하철 잘못 탔어, 노아. 아, 짜증나.
A seven train.
야, you need to take a seven train.
Daddy, yes, it.
Okay, go. 야, 아, 지하철 잘못 탔어. 아, 바보, 바보야, 바보.
어, 바보야.
야. <laughs> 그러니까, 아, 진짜.
아빠 바보야. 나 바보 아니야.
아, 아빠 바보야. 아유, 잘못 탔어.
I'm not a bigger than a seven train.
아, 일로 가면 돼.
Daddy, let's go.
아.